안녕하세요. 오늘도 아이들이 재밌게 읽을 수 있는 영어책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Eloise 시리즈입니다. 어, 이 Eloise 굉장히 유명한 책이잖아요. 이렇게 좀 고급 버전 말고 제가 다른 영상에서 에이알 일 점대 책 소개해드린 적이 있어요. 어, 이 책은 어, 초등학교 저학년 때 특히 여학생들이라면 영어책 좀 읽는다 하면 어, 꼭 제 생각에는 한 번쯤 거쳐가지 않았을까 하는 책 중에 하나예요. 어, 이 주인공 Eloise 여자아이의 상황과 그리고 이 아이를 둘러싼 주변 인물들, 그리고 이 아이가 살고 있는 그런 독특한 배경 등이 음, 우리나라 아이들의 일반적인 상황과는 매우 달라서 그 점이 굉장히 흥미진진하고요. 또 여기에 나오는 영어 문장들 또한 훌륭해서 낭독하기에도 매우 좋다, 이런 식으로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어릴 때 이 Eloise 시리즈에 한 번쯤 빠져봤던 친구들이라면 틀림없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책입니다. 이 책은 에이알 사 점대, 오 점대에 해당하는 책이에요. 이런 이야기, 그리고 이렇게 파리에 가서 노는 이야기, 그리고 크리스마스와 관련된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어, 이 보통 에이알 사 점대가 넘어가면은 어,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Eloise와 같이 이렇게 삽화가 재미있게 많이 들어간 책이 별로 없어요, 사실은. 이런 책은 글밥의 양이 그렇게 크게 부담스럽지 않을 것 같고 또 이렇게 삽화도 재미있게 들어가 있어서 보는 재미 또한 주는데요. 에이알 사 점대, 뭐 삼 점대만 넘어가도 이런 책은 별로 없죠. 똑같은 제가 사 점대 비슷한 수준의 책을 보여드리면 이 책도 보통은 이렇잖아요. 이렇게 글밥이 굉장히 많아서 아, 소설책으로 넘어가는, 그래서 우리나라 초등학교 아이들이라면 아, 이런 책 좀 처음 접할 때 이 글밥의 양 자체 때문에 뭐 영어 수준이 아니라 어, 내가 과연 이런 책을 읽을 수 있을까? 뭐 이러면서 이 글밥의 양, 책의 두께감 때문에 약간 압도되고 부담스러워 할 수도 있는데요. 어, 똑같은 수준의 책인데 이 책은 좀 그림책처럼 삽화가 많이 들어가 있어서 어, 아직 에이알 사 점대를 이렇게 못 건드리고 있는 아이도 좀 쉽게 부담 없이 접근하는 책 중에 하나입니다.
어, 그런데 제가 이것 또한 에이알 사 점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이 글을 읽어보시면 어휘의 수준이나 문장의 수준이 결코 낮지가 않아요. 어, 뭐 어떤 상황을 묘사한다거나 그 이 주인공의 뭐 기분 같은 것들을 설명하는 부분이라던가 아니면 어쨌든 뭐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기술하는 부분 등등 해서 어, 영어 문장의 수준, 어휘의 수준은 다른 에이알 사 점대 그 수준에 준한다고 보시면 돼요. 결코 낮지 않아요. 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릴 때 이 책 읽었다면 정말 추억을 소환하면서 읽을 수 있습니다. 주인공들이 그대로 나와요. Eloise 여섯 살짜리 꼬마 아이 그대로 나오고요. 그리고 Eloise를 항상 옆에서 돌봐줬던 내니와 그리고 정말 Eloise가 어, 싫어하죠. 사실은 지루해 지루해 하는 선생님 그대로 나옵니다. 그래서 Eloise뿐만 아니라 이렇게 내니가 항상 곁에 있고요. 그리고 또 어, 내니 학교 가고 뭐 이런 거 너무 싫어하는 아이니까 대신 이렇게 호텔에 와서 내니한테 수업을 해주는 지루지루한 선생님 그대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릴 때 어, 내가 봤던 그 주인공들이 그대로 나오고요. 그리고 이 아이의 상황, 호텔 꼭대기, 꼭대기층에서 살았던 그 상황, 그리고 이 아이는 여전히 엘리베이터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버튼 다 누르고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어, 그런 배경적 지식들을 갖고 읽다 보니까 어, 아직 에이알 사 점대 접근하기 조금 두려워하는 친구도 이 책은 읽고 나서 너무 재미있는데요. 다 그런 반응이에요. 아마도 어, 이런 좀 상황적 혹은 그 인물에 대한 지식을 좀 갖고 읽어서 그런 것 같아요. 어, 이 책들 모든 에피소드가 너무나도 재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 Eloise 시리즈 읽었던 친구들이라면 이 책 꼭 권할 만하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Eloise를 읽고 있는 아이라면 어, 너 나중에는 이런 책 읽어볼까 하면 아이들이 굉장히 큰 호기심을 가져요. 어떤 일이 또 벌어질까? 어, 그대로인가? 이러면서요. 어, 제가 사실 에이알 일 점대 Eloise 읽을 때는 이렇게 뭐 작가에 관련해서 크게 관심을 갖고 있진 않았거든요. 어, 그냥 이런 사람인가 보다 그랬는데 어, 이 책의 끝에 보니까 이렇게 작가 그리고 삽화를 그린 사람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간략하게 붙어 있더라고요. 어, 작가가, 작가 이 케이 톰슨이 약간 독특합니다. 어, 뭐 가수였고 댄서였습니다.
그래서 아, 그래서 이 아이가 굉장히 흥이 많은 아이였구나. 이렇게 폴짝폴짝 뛰어다니고 내니와도 노래도 잘 부르고 심지어 책 읽다 보면 막 노래가 나와요. 그래서 아, 게다가 이 작가가 뮤지컬에도 좀 참여를 했더라고요. 아, 다 이유가 있었구나. 어, 이 정말 그 주인공에게 이 작가의 성격이, 작가의 재능이 투영이 된 듯한 그런 느낌 받았어요. 그래서 어릴 때 Eloise 이거 읽었던 아이라면 틀림없이 좋아할 테니까 꼭 한번 추억을 되새김질 하면서 혹은 지금 Eloise 읽고 있다면 이 책 다음에 읽어보라고 권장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